오늘은 고추를 삭혀볼 겁니다. 일 년 내내 두고 먹어도 밑반찬으로 아주 요긴하게 먹을 수 있는 삭힌 고추를 해볼 건데요. 소금을 이용하지 않고 저는 다른 방법으로 삭힐 거예요. 오늘 고추는 일 점 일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청양고추하고 풋고추가 섞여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벌레 먹는 게 있으면 빼주시고요. 고추가 밭에서 끝마무리라서 단맛도 충분하고 매운맛도 아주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하셔야 됩니다. 미리 깨끗하게 씻어서 좀 수분을 말려주었어요. 꼬실꼬실하게 미리 한두 시간 전에 씻어서 이렇게 말려주시고요. 이 고추는 꼭다리를 적당히 정갈하게 정리해 주시고 또 고추 끄트머리를 조금만 이렇게 잘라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고추물이 작물이 들어갔을 때 열이 쑥 배어서 들어갔다가 이렇게 세워주면 쪼르륵 빠져나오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일 년 내내 또 삭혀서 냉장고 두었다가 양념해서 먹으면 매운맛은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그래서 청양고추하고 좀 섞어서 하시는 게 아주 맛이 어우러져서 좋죠. 꼭지 다듬어 놓은 거는 통에, 소독한 통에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물기를 다 말려서 아니면 키친타올로 닦아주시고 이렇게 하세요. 자, 오늘 고추 삭힘은 삭히는 물을 소금물로 하지 않습니다. 저는 액젓을 준비했습니다. 멸치 액젓과 맛술 두 가지면 되고요. 물이 들어갑니다. 물이 여기 보시면 일 점 이 리터 들어갑니다. 불은 강불로 맞춰주시고요. 멸치 액젓은 세 컵을 넣을 거예요. 팔팔 끓여주세요. 물하고 멸치액젓만 넣고 팔팔 끓인 후에 다 끓이고 나서 맛술을 넣을 거예요. 방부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알코올 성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다 끓인 후에 부어주세요. 네, 액젓을 넣고 물하고 희석해서 이렇게 팔팔 끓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좀 싹 끓여줘야지, 네, 고추를 삭혀 놓았을 때도 일 년, 이 년 동안 냉장고 보관해도 까딱없이 드실 수 있어요. 예, 이 정도 이제 팔팔 끓으면 됐고요. 그래서 불을 이제 꺼주세요.
이제 끓이고 나서 불을 꺼주시고 맛술 한 컵을 넣겠습니다. 맛술이나 소주를 넣으시면 되는데요. 소주보다 맛술을 넣는 게 좀 은은한 맛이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제 식혀주세요. 뜨거울 때는 붓지 마시고 약간 좀 따뜻하다 싶을 정도만 식혀준 다음에 부으시면 딱 좋습니다. 자, 따뜻할 정도로 식혔습니다. 예, 그대로 부어주세요. 이렇게 그대로 부어주시고요. 여기 고추가 위로 떠오르면은 안 됩니다. 이 액젓이랑 간장물에 쑥 이렇게 스며들어야지, 고추가 위로 붕 떠 있으면은 이 고추가 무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액젓 끓인 물에 깊숙이 잠겨 있어야 되기 때문에 누름봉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좀 이렇게 꼭 눌러주세요. 아직 액젓 끓인 물이 따끈따끈해요. 이제 뚜껑을 열어서 이대로 반나절 정도 다 식혀줍니다. 액젓물이 다 식은 다음에 뚜껑을 닫고 네, 실온에 보관하시면 되는데요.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시원한 다용도실, 그런 데다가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두셨다가 그 다음에 냉장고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오래 두시고 드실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열흘 전에 담궈 놓은 겁니다. 열흘 전에 담궈서 저는 가전양념해서 무쳐 먹고 하고 있어요. 열흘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도 이렇게 잘라서 먹으면은 맛이 좋아요. 음. 소금에 삭히지 않았기 때문에 쌈박하게 짜지 않고 멸치젓으로 삭혔기 때문에 간간 짭조름한 맛인데요. 그리고 좀 감칠맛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양념해서 무쳐 드실 때는 이 좀 짭조름한 맛을 좀 덜하게 해서 찬물에 살짝 담궜다가 한번 쭉 짜셔서, 양념은 뭐 별거 없어요. 가전 양념은 파마늘, 고춧가루, 뭐 참기름, 참깨 이런 거 넣고 좀 단맛 좀 첨가하시려면 물엿도 조금 넣고 이렇게 해서 무쳐서 드셔보세요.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 네, 요맘때쯤에 고추를 이렇게 삭혀 놓으면 일 년 내내 반찬 걱정 안 하죠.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